좋은 아침입니다. 일라 가족 여러분, 오늘도 좋은 아침 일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일주일 만에 다시 ESG 예, 내용을 강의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내용은요, 음, 비거니즘 섹슈얼이라는 이름이에요. 비거니즘이라는 것은 동물을 착취해서 생성된 제품과 서비스를 거부하면서 동물의 권리를 옹호하는 사상이나 철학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물을 이용해 가지고 동물을 학대하거나 혹은 동물을 함부로 살생하거나 혹은 동물한테 괴로움을 주거나 혹은 동물을 마구 먹거나 하면서 동물의 권리를 아주 파괴하는 그런 제품이나 서비스를 거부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또 비건이라는 내용은요, 채식주의의 유형 가운데에서 유제품과 달걀도 먹지 않는 그런 채식주의자를 얘기하기도 하고요. 혹은 아까 말씀드린 그런 동물을 함부로 이렇게 학대하거나 이런 동물의 권리를 지키지 않는 제품이나 그런 서비스를 거부하는 그런 주의, 즉 비거니즘을 지지하는 그런 사람들도 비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비거니즘이나 채식주의를 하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이 비거니즘의 그 인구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 이 비거니즘을 왜 하는 걸까요? 세 가지 이유를 한번 제가 짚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윤리적인 이유가 있는데요. 윤리적인 이유라면은 아무리 말 못하는 동물이지만 함부로 그런 생명을 학대하면 되겠느냐. 예, 뭐 예전에 이제 밍크 그 모피 같은 거 만들 때는 밍크 모피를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그 살아있는 동물을 껍질을 벗기고 뭐 이런 이제 아주 그 잔인한 행동을 했던 거, 예, 그런 거에 있어서는 안 되지 않겠느냐라는 윤리적인 이유의 부분 이유가 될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건강상의 이유. 어, 육식이 채식에 비해서 건강에 안 좋다라는 내용 들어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육식보다는 채식이 건강에 훨씬 좋고요. 그다음에 육식은 오히려 많이 하면 하면 할수록 몸에 안 좋다라는 그런 건강적인 이유 때문에 이제 육식을 피하고 채식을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세 번째, 바로 이 환경적인 이유. 비거니즘이 환경에 어떤 도움이 될까라는 거에 대해서 혹시 여러분이 생각해 보신 적이 별로 없으실 것 같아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축산업이, 축산업이 많은 온실가스를 배출한다는 거 혹시 여러분 아시고 계시나요? 예, 축산업이 전 세계 온실가스 배출량의 약 사분의 일을 배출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되게 좀 놀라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미처 생각을 못 하셨을 것 같기도 한데 축산업이 엄청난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온실가스가 발생이 되면 온실가스를 흡수하는 자연물질은 뭐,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그것이 열대 우림이거든요. 즉 나무들.
이 열대 우림들이 결국 발생되는 그 온실가스를 다 흡수해서 광합성을 해서 다시 산소를 발생시키는, 예, 그런 역할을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천구백육십 년 이후에 절반 이상의 이 열대우림이 사라졌습니다. 아마존의 열대우림이 지금 뭐 일 초에도 엄청나게 많은 양이 지금 벌목되고 있다라고 하죠. 바로 이런 문제 때문에 그 자연 자정을 일으킬 수 있는 열대우림이 이미 없어지고 있기 때문에, 반 이상이 없어졌기 때문에 예, 많은 걱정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열대우림을 파괴하는 대표적인 이유가 바로 소를 키우기 위해서라는 거 혹시 아시고 계시나요? 우리가 무심코 먹는, 우리가 무심코 맛있게 즐겨 먹고 있는 그런 육식, 고기를 먹기 위해서 그 소고기, 돼지고기를 먹고 있지만 그 고기를 키우기 위해서는 어마어마한 사료가 필요하죠. 그 사료를 키우기 위해서 바로 열대우림을 파괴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이 부분을 미처 깨닫지 못하셨다면 오늘 꼭 이 부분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소를 먹는 거가 열대우림을 파괴하는 직접적인 이유가 되고 그 이유 때문에 온실가스가 자정작용을 일으키지 못하고 있다. 그리고 또 소에 의해서 이 소의 배설물이나 소의 또 소 스스로가 또 가스 분배를 하거든요. 그런 가스들 때문에 온실가스가 발생되고 있다. 그러니까 이중으로 그 지구 환경을 아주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게 바로 이 축산, 예, 바로 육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상태로 지금 계속적으로 육식이 이루어진다라고 한다면 축산과 그 분비물은 온실가스 배출량의 오십일 퍼센트가 될 거라고 합니다. 지금은 사분의 일이라고 얘기하지만 곧 오십 퍼센트까지 계속 온실가스 양이 늘어날 거라고 해요. 그리고 육류와 유제품 위주의 식단을 좀 그 벗어나기만 한 것만으로도 이천오십 년이 되면 온실가스의 최대 오십 퍼센트를 줄일 수 있다고 해요. 지금의 사분의 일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만약에 우리 이 인류가 마음 작심하고 육식을 줄이겠다 라고 한다 그러면 지금의 온실가스 배출의 반을 줄일 수 있다는 그런 계산이 나온다라고 합니다. 지금처럼 유지하면 반, 과반수까지 늘어나고요. 지금부터 우리가 금육을 하기 시작을 하면 바로 지금의 발생량 사분의 일인 거에서 또 반으로 줄 수 있다라는 걸 극과 극이죠. 정반대의 흐름을 가져갈 수 있다는 내용이 됩니다. 그런 뜻에서라도 비거니즘은 꾸준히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국내 채식 인구만 해도 지금 이백오십만 명이라고 하고요. 이천팔 년도에 십오만 명이었는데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백오십만 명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게 늘었죠. 그리고 고기를 대체할 수 있는 또 먹거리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정말로 채식만 먹어서는 아무래도 지금 이제 육식에 익숙한 우리 입맛에는 고기가 그립겠죠. 그래서 대체육이 나와 있습니다. 콩이나 이런 식물에서 나오는 단백질 가지고 고기 형태로 만들어서 이런 사진에 보이는 이런 그 햄버거 패치, 예, 모양으로 만들 수 있는 이런 고기들이 있거든요. 이 대체육의 시장도 육조 천칠백억 원에 해당하는 그런 지금 시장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실제로 이 제일제당이나 풀무원이나 신세계푸드에서도 비거니즘 식품들이 화면에 나오는 이런 식품들이 이미 출시가 돼서 판매가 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체육 시장도 아주 급속도로 수요가 늘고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스스로는 혹시 이런 의식을 가지고 육식을 안 해야겠다거나 육식을 줄여보겠다든지 아니면 대체육을 내가 대신 먹겠다라든지 이런 생각을 가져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한번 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로 이 비거니즘은 이천이십삼 년에는 지금 비거니즘 시장이 칠조 원에 육박하게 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말씀드린 대체육도 그렇고요. 또 식물성 위주의 식단들, 실제로 편의점에 가시면 이런 비거니즘을 위한 식단, 밀키드라 그러죠. 그런 것도 많이 나오고요. 도시락도 그런 도시락이 많이 나오고요. 실제로 뭐 샐러드 바라든지 이런 길거리에 다니면서도 그런 레스토랑도 많이 눈에 띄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식품에 동물성이 포함됐는지 확인하는 사람이 점점 증가하고 있다라고 해요. 아까 비거니즘 늘어나다 보니까요. 그러다 보면 당연히 건강기능식품들도 이 동물성 성분을 동물로부터 영양소를 뽑아내서 만들어내는 그 건강기능식품이 아닌 순수하게 식물만으로 그 건강기능식품을 만든 그런 건강기능식품이 각광을 받고 있는 그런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시대에 따라서 우리 인간들 있잖아요. 우리 인간들의 전형적인 그 인기 있는 인간의 상이 바뀌고 있죠. 우리 고전적인 인간은 어떻습니까? 남성은 경제력도 있고 외모도 남성답고 이런 남자들이 예전에는 인정을 받았죠. 여성은 어땠죠? 여성들은 어 이렇게 외모가 아주 여성적인 외모를 가진, 예, 그런 여성들이 각광을 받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이천 년도에 접어들면서 이런 단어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metrosexual, contrasexual 이런 말이 나타났습니다. metrosexual은 남성들이 이제 꽃미남이라 그러죠. 남성들이 외모를 이쁘장하게 가꾸고 그러는 남성들이 인기를 끄는 그게 바로 metrosexual이고요. 그 다음에 contrasexual은 여성들이 또 반대로 사회에서 성공하는 캐리어 우먼, 네, 캐리어 우먼 같은 그런 여성상, 예, 이게 또 contrasexual에 해당이 됐었습니다. 그게 이천 년도 얘기고요. 이천십 년도에는요, sapiosexual이라는 용어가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바로 뇌생남, 뇌생녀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즉, 잘생기고 이쁜 것만으로 안 된다. 경제력도 있어야 되고 외모도 뛰어나고 거기에 뭐예요? 지성까지. 그래서 뇌생남, 뇌생녀. 이런 남자나 여성들이 인기를 끄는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점점 섹시한 사람으로 살기가 어려워지는 세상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에 접어들어서는 또 어떤 단어가 나오기 시작을 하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비주, 어, veganism sexual입니다. 좀 전에 제가 앞에서 그 말씀드렸던 이 비건이나 비거니즘, 이 의식을 가지고 채식을 하신 분들이 섹시해 보이는 그런 시대가 지금 되기를 한 겁니다. 아, 그러면 이제 앞으로 고기를 끊어야 되나? 예, 그거는 여러분들의 선택이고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고기 자체를 끊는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자연 생태계와 이 동물과의 어떤 공존, 위해서 그런 환경 문제를 일으키는 그런 음식을 피하고 가급적 우리 건강과 지구 전체의 건강을 생각하는, 생각하면서 실천까지 하는 이런 사람들이 섹슈얼하게 느껴지는 그런 시대다라는 거. 그래서 비거니즘 섹슈얼이라는 요 단어를 좀 오늘 예, 다소 생소할 수 있겠지만 꼭 한번 익혀보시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에도요, 이렇게 이효리나 뭐 이런 분, 여러 그 연예인들이 실제로 방송에서 나는 비거니즘입니다. 그래서 저는 채식을 합니다. 저는 육식을 안 합니다라고 공개적으로 예, 하는 그런 내용을 많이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특히 이효리가 아마 그런 방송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뭐 유기견들을 데려다 키우고 하는 이런 부분들에서 실제로 그 비거니즘을 그 의식을 가지고 실제로 열심히 실천하는 그런 연예인 중에 한 명이기도 하죠. 자, 이 비거니즘, 비거니즘 제가 오늘 앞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이 비거니즘의 가장 큰 뜻은 뭘까요? 바로 자연과의 공존이죠. 제가 ESG 지금 강의를 열 편을 넘게 지금 강의를 계속 하고 있는데요. 이 비거니즘 그 ESG 과정 중에서 앞에 이 환경, 환경을 과연 왜 그렇게 강조를 하면서 환경을 지키기 위해 의식을 가져야 합니다라는 강, 지금 강의를 제가 하고 있냐라면 바로 이 단어입니다. 자연과의 공존을 위해서입니다. 왜? 자연과 공존을 안 하면은요, 우리 인류가 지구에 살, 살기가 점점 힘들어지는 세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살기 위해서라도 자연과 공존을 해야 되고요. 또 당연히 자연에 있는 원래 생태계를 유지하면서 사는 게 가장 건강하게 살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다는 건 여러분들이 의식을 가지실 겁니다. 근데 인간이 생각 없이 예, 마구 지금 산업 발달을 위해서 마구마구 한 어떤 행동들 때문에 급속도로 자연이 파괴되고 있고 공존이 어려워지고 있다는 그 부분을 인식하고 그거를 행동하는 게 대표적인 게 바로 비거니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이 이 제 강의를 듣고 아 그래? 그럼 나도 조금 실천을 해야 되겠는데 당장 고기를 끊어야지. 아 그거는 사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요. 서서히 줄여나가야 되는 입장이 맞다고 봅니다. 간헐적인 채식주의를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간헐적 단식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예, 다이어트를 위해서 간헐적 단식을 하듯이 여러분들이 매끼 만약에 고기를 챙겨 드셨다라면 의식적으로라도 고기 대신에 좀 다른 식단, 예, 건강한 야채 위주의 식단이라든지 우리나라 같으면 나물, 나물 반찬, 예, 혹은 이게 나물국, 예, 이제 봄이니까 나 뭐 다래 이런 국이 이제 곧 나오기 시작하겠죠. 예, 그런 제철의 야채 위주의 식단을 좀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가급적이면 어, 하루에 세 끼 먹던 고기를 하루에 한 끼 먹는다라든지 일주일 내내 먹던 고기를 일주일에 두세 번을 줄인다라든지, 예, 이런 식의 간헐적 채식을 한번 실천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가장 비싸게 돈 내고 맛있게 먹는 고기가 뭐죠? 바로 소고기죠. 사실 소고기가 가장 그 열대우림을 파괴하는 주범입니다. 예, 그러니까 소고기의 소비를 좀 줄이시고 대신 좀 값싸고 저렴한 돼지고기나 닭고기를 소고기보다는 좀 더 드시는 게 그 자연과의 공존에 도움이 되는 습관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어, 오늘 벌써 마지막 제가 클로징의 멘트를 전달해 드립니다.
신은 항상 용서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가시거나 절에 가셔서 기도를 하시죠. 예, 용서해달라고요. 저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그러면 신은 용서해 주시겠죠. 그런데요, 우리 인간들끼리는 항상 용서하나요? 아니죠. 가끔 용서를 합니다. 그런데요, 자연에 우리가 죄를 짓잖아요. 자연은 절대 용서하지 않습니다.
자연에 죄짓지 않도록 간헐적 채식을 실천해 보시길 바라며 이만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비거니즘 섹슈얼.